예,
아직까지는 어색한 사이.
존경하는 감독님입니다.
<laughs> 존경하는 사이.
예.
네.
무조건 병살이었거든요. 점수도 안 줘도 되는 거였고. 그 상태에서 이제 공이 껴버린 거죠. 진짜 그 순간 진짜 저도 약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진짜. 크게 말하지 마라. 크게 말하면 뭐 성대 다친다. 계단 걷지 마라. 바람부터 나가지 말고 핸들 많이 꺾지 마라. 이런 거 저 다 보거든요. 근데 보면 재밌어요. 뭐 별 생각 안 들고. 안녕하십니까. 롯데자이언츠 내야수 손호영이라고 합니다.
지난 나승엽 선수랑 인터뷰할 때 더그아웃에서 조용히 나와서 사진 찍고 들어가셨잖아요. 그때 기억나요?
그죠? 네네, 맞아. 놀리려고 갔는데 제가 하게 될 줄 몰랐네요. <laughs>
그때 나승엽 선수한테 표정 열받는다고.
아, 그죠. 표정이 좀 열받더라고요. 네, 진지해지는 모습이. 그래가지고.
근데 아까 촬영할 때 보니까 제법 진지하시던데.
그러니까 제가 하게 될 줄 몰랐어요.
<laughs> 실제로 해보니 어렵더라.
<laughs> 아, 많이 어렵네요.
특히 올해 주목할 만한 기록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중 가장 의미 있는 건 아무래도 최다 연속 안타 공동 3위 이걸 것 같은데 어떠세요?
그 기록이 당연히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기억에 제일 남고. 그거 말고는 다른 기록이 없을 텐데, 제가.
마지막을 홈런으로 장식했잖아요.
그죠, 그죠.
그때 당시에 이제 삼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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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이었어요. 마지막 때 그 감정이 어떠셨는지.
그때는 이어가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아니라 동점을 쳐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게 말로만 그런 게 아니고 그때는 저는 언제든지 진짜 깨질 준비가 돼 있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좀 빨리 깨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는데 마지막에 홈런 쳐서 안타를 쳐가지고 이어가서 좋다기보다는 그때는 동점 홈런을 쳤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 대기록의 이제 시작이 4월 17일 LG와의 경기부터 시작이 됐어요. 아무래도 이적 이후 첫 맞대결이다 보니까 조금 의식은 됐을 것 같은데 그러진 않았어요?
의식이 된 게 아니고요. 되게 너무 어색했어요. 같이 고생하고 있던 팀 동료들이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야구장에서는 적이잖아요. 야구장에 적으로 봤다는 게 좀 어색하기도 하고 근데 좀 집중을 더 하려고 했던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사실.
트레이드 당시에 김태형 감독님이 적극적인 요청이 있었다고 알려져 있어요. 혹시 이후에 뭐 관련해서 얘기 나눠본 적 있어요?
아니요, 감독님이랑 딱히 이야기를 나눠본 게 없어요. 없고.
아직까지는 어색한 사이.
예, 존경하는 감독님입니다.
<laughs> 존경하는 사이.
예.
네. 올해 처음으로 좀 격하게 감정을 드러냈던 게 8월 15일에 두산 경기였는데 수비하다가 글러브에 공이 꼈거든요.
그거는 누가 봐도 그러지 않을까요?
그때 상황이 어땠어요? 딱 마음이.
일단 투수가 세영이었고요. 세영이었고 1, 3루에 의지형이 3루 땅볼을 쳤는데 무조건 병살이었거든요. 점수도 안 줘도 되는 거였고 그 상태에서 이제 공이 껴버린 거죠. 진짜 그 순간 진짜 저도 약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진짜 이게 맞는 건가? 이게 진짜 실화인가? 약간 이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더베이 다녀오신 그 글 있잖아요.
네.
인스타에 올렸는데 박재욱 전 선수가 그 포즈 잡다가 햄스트링 나가는 거 아니냐고 막 놀리던데요.
갑자기 최강야구 나가서 잘 돼가지고 자식이.
근데 박재욱님뿐만 아니라 이제 많은 분들이 관련돼서 되게 많이 놀리잖아요.
네. 일단 재욱이는 원래 LG 때부터 저랑 친해서 장난을 되게 많이 치는 사이였어요. 한 살 밑에 후배긴 한데 완전 친구같이 지내는 사이? 그래서 그렇게 항상 놀리고요. 뭐 주변 사람들도 다 그렇게 약간 이게 유행어가 된 것 같아요. 저를 보면 다들 그렇게 말하는 거죠. 뭐 크게 말하지 마라. 크게 말하면 뭐 성대 다친다. 계단 걷지 마라. 바람부터 나가지 말고 핸들 많이 꺾지 마라. 이런 것도 <laughs> 저 다 보거든요. 근데 보면 재밌어요. 뭐 별 생각 안 들고 와, 진짜 재밌다. 약간 이런 생각 드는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이제 평소에 이제 롯데자이언츠 와서는 좀 타격감 좋은 선수 있어요?
네.
네?
나승엽이요. 고승민. 약간 승엽이는 요즘 흔히 말하는 약간 부들부들대죠. 약간 부들부들대고 놀리면은 약간 저는 약간 부들부들대는 거 좋아요. 그냥. 그래서 형이니까 욕은 못하고 이러면서 막 참고 이러는 이제 <laughs> 승민이도 좋고요. 승민이, 승엽이 이 둘이 타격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곧 있으면 전지훈련도 떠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또 비시즌 가서는 또 어떤 거 좀 주로 준비할 예정이세요?
아무래도 수비겠죠? 수비를 더 잘하고 싶은 욕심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요즘 마무리 캠프를 하면서 김민호 코치님이랑 하면서 수비 욕심이 조금 나더라고요. 아무래도 수비를 잘해야지 팀도 좋아지는 거니까.
보통 이렇게 전지훈련 같은 데 갈 때 꼭 챙겨가는 애장품 같은 것도 있어요?
없는데요.
치간실?
다 보셨네.
집에 숟가락 몇 개인지도 알아요.
그건 모르실 것 같아요. 아무튼 그건 항상 챙겨가고요. 뭐 딱히 애장품이란 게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무조건 뭘 들고 가야 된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취미가 독서고 막 명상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패스.
그럼 원래 취미는 뭐예요, 평소에?
게임이죠.
게임.
집에서 1박 2일 보는 거 좋아해요. 옛날 거. 무한도전이나 옛날 그런 거 보는 거 좋아하고 나가기가 좀 힘들어요. 기빨리는 것 같고 그래서 잘 안 나갑니다.
유명하더라고요. 그 PC방에 이름 쫘라락 떠 있는 거.
아, 그죠. 그 멤버입니다.
그 멤버예요?
네.
그 안에서 본인의 위치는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실력.
애들이 마지못해 껴주는, 형이니까 껴주는 깍두기 느낌으로. 형 오늘도 들어와요. 약간 이런 느낌.
괄호치고 안 오실 거죠? 약간 이 느낌? <laughs> 한국에 다시 돌아왔을 때 예전에 그때 당시에는 장비도 부족해서 하재훈 선수가 좀 도움을 줬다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죠. 제가 그때 재훈이 형한테 연락을 해서 형 그 장갑이랑 스파이크 이런 거 좀 줘라. 그렇게 해가지고 재훈이 형이 흔쾌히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받고 그게 많이 주진 않았어요. 그래도 준 게 어디예요. 줘가지고 LG 때 그런 걸 많이 잘 배운 것 같아요. 후배들한테 잘 필요한 거 있으면 베풀고 주고 이런 걸 했는데 롯데도 그런 문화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렇게 서로 서로 챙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호영 선수도 막 후배들 챙겨주고.
그러니까요. 이게 많이 저는 뺏기는 거죠.
누가 그렇게 많이 뺏어가요?
고승민이 글러브 뺏어가고 정보근하고 이주찬이 방망이 뺏어가고 자기들 건 줄 알아요.
그래도 이제 다 같이 잘 되는 일이니까.
아, 그죠.
<laughs>
저는 아무 거리낌 없이 뺏겨줍니다. 저도 준호 형 거 많이 뺏고. <laughs> 준호 형한테 방망해달라고 많이 얘기하거든요. 항상 준호 형한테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죠. <laughs>
이제 우여곡절을 많이 겪어왔는데 그중에 딱 처음 시작이 아무래도 고등학교 때 지명 실패하고 대학 입학했을 때 1년 만에 자퇴를 결심했어요.
그죠.
근데 이때 당시에 부모님도 모르셨다고.
그러니까 부모님이랑 상의를 한 게 아니고요. 솔직히 약간 일방적인 통보를 한 거죠, 제가 이제.
후뚜맛.
그래서 후뚜맛. 그래서 일방적 통보를 하면서 자퇴를 했죠.
그런 식으로 자퇴를 하고 나면은 불리한 룰들이 막 적용이 되잖아요.
그죠.
그럼에도 이제 또 자퇴를 결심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일단 그 불리한 룰을 몰랐고요. 뭐 안 상태에서 한 게 아니고 그냥 그때 당시 순간적인 감정 때문에 자퇴를 했었거든요. 이제 야구를 아예 그만둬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아예 이제. 왜냐면 이제 다시 어디 들어갈 데가 없으니까. 근데 그때 때마침 미국에서 연락이 왔고 그냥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운을 좀 홍대 졸업하면서 다 썼으면 좋았을 텐데 그때 다 써버려가지고
어쨌든 미국으로 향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야구 말고도 문화 많이 다른데 이런 데에 대한 어려움은 없었어요?
그냥 잘 조용히 아싸처럼 잘 다녔습니다. 뭐 그렇게 힘들었던 건 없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장시간 이동하는 그럴 정도의 레벨도 아니었고 사실 그냥 버스로 해봤자 막 13시간 이렇게 가는 것도 그때는 이제 젊으니까 힘들다고 생각도 안 되고요. 버스 오래 타도 허리도 안 아프고 그때는.
요즘은 아픈가요? 서울만 가도?
아, 요즘 좀 아프더라고요. 빨리 자야 돼요.
전역을 하고 나니까 독립구단 거쳐서 LG까지 오게 됐어요.
네.
순번이 생각보다 상당히 높았거든요. 예상하셨나요?
네. 근데 저는 이제 계약금이 없으니까 아, 그래도 빨리 뽑아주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했죠. 그렇게 빨리 뽑힐 줄은 몰랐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예상했어요. 왜냐면 저는 아까 말한 것처럼 계약금이 없으니까.
그래서 높은 순번으로 입단을 하면서 조금 내가 바로 활약할 수 있을 거란 기대감도 생겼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
처음엔 그랬죠. 처음에 이제 그랬는데 이제 와서 형들이랑 캠프를 갔다가 와서 느꼈죠. 아, 많이 모자라더라. 기본기부터 다 내가 배운 거는 잘못 배웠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럼 그동안 야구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때는 언제였을까요?
작년? 작년에는 정말 이제는 진짜 평범하게 있다가 방출 당했구나 약간 이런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제 발로 절대 나가지는 말자라는 생각했거든요. 한번 제 발로 나가봐서 이제 뭔가 자리도 없을 것 같고 나이도 30살이고 아 이제 이렇게 하다 끝나겠다 약간 그냥 이렇게 좀 내려놨던 것 같아요. 내려놓으려고 할 찰나에 이제 트레이드가 된 거죠. 어떻게 보면 또 운이 좋았죠.
그 시간을 버텨냈기 때문에 지금의 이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거잖아요.
맞아요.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절대 티 안 내려고 노력했고요. 야구 그만 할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주변에 다 티 내고 다니는 사람이 분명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거 없이 그냥 묵묵하게 똑같이 그냥 했던 것 같아요. 절대 티 내지 말고 견디는 거죠. 티 낸다고 달라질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실 이제 손호영 선수를 응원하는 팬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께 이제 마지막으로 좀 한마디 건네볼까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절대 안주하지 않고 당연하다 생각하지 않고 내년에는 똑같이 더 잘하려고 더 노력 많이 할 테니까 다들 야구장에서 빨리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